안녕하세요. 아이온기획 팀장 이신규라고 합니다. 이천십사 년을 기점으로 아이온은 수많은 변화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크세노폰의 편지와 아이온의 답장을 통해 변화의 조짐을 여러분께 내비쳤는데요. 지난 일월 보랏빛 혁명 업데이트를 통해 게임 이용의 편의를 더해드린 바가 있습니다. 종족 간의 균형과 서버의 인프라 케어를 한다는 약속을 지키기 위해 신규 서버 오픈 등을 통해 노력했고 앞으로도 꾸준히 케어할 예정입니다. 그동안 여섯 차례 레벨이 확장되어 왔습니다. 새로운 모험과 새로운 장비를 얻을 수 있는 기회는 확장되었지만 이때마다 기존 필드와 또 장비들의 가치가 낮아지는 문제점들이 반복되어 왔습니다. 가치를 보존하면서 캐릭터의 성장과 새로운 경험을 만족시킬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고객 여러분들이 모아놨던 에이피나 지피나 또는 장비들은 어, 그 가치를 계속 보존해 나가기 위해서 저희들은 노력해 나갈 것입니다. 두 개의 신규 필드가 새로 생겼지만은 카탈람의 위상은 여전히 있을 거고요. 네, 수평적으로 확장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더 이상 점 영 업데이트 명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네이밍으로 고객과 함께하는 업데이트를 마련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번 대침공 업데이트는 크게 두 가지 축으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신규 컨텐츠 업데이트로 신규 필드인 칼도르와 게르아, 서버 간 전투가 벌어지는 판게아, 새로운 전장인 루나토리움, 필드 곳곳에서 레이드가 벌어지는 브리트라 대침공 등이 있고, 라이브 케어형 업데이트인 장비 진화, 요새전 및 명예 포인트 관련 업데이트, 성장 동선 개편 등이 있습니다. 어, 대침공 업데이트와 같은 신규 컨텐츠 업데이트는 계속될 예정이며 크고 작은 변화는 계속해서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기대하시는 커다란 업데이트는 올해 말 정도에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여기에 오 년간 아이온과 함께 해온 고객 여러분들의 힘이 더해진다면 더욱 즐거운 플레이를 위한 환경을 만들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다음 업데이트는 언제인가의 부분이고요.
네.
그냥 시점 공개하지 말죠.
음.
여름? 뭐 그냥 이런 식으로.
여름?
팔월 <laughs> 여름.
더우면? 많이 더우.